자, 오늘은 맞아 있는 접시, 맞아 있는 접시를 좀 알려드릴까 아, 해봅니다. 자, 맞아 있는 접시란 무엇이냐? 이 맥시멈을 바짝 돌았을 때 무조건 맞을 수 없, 맞을 수밖에 없는 이런 형태의 공들 놓치기 아쉽잖아요. 그러면 무엇을 연습을 하느냐? 이거는 빼놓으세요. Get out. 빼놓고, 자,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 배돌이가 어, 시스템 싫어하는 거 아시죠? 예, 우리는 시스템 따위는 필요하지 않다. 어, 개 고수는 말고요. 자, 근데 이 접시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맥시멈이에요. 자, 공을 여기 어, 단쿠션에 딱 붙여놓고 여기 끝에다가 맥시멈 회전을 주고 쳐보는 겁니다. 자, 쳤을 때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러면은 요 라인에서 벗어나는, 요 라인에서 벗어나는 각도는 접시로 생지라, 생쇼를 해도 저 공은 하나님이 와도, 아니, 하나님이 오면 되죠. 자, 부처, 어, 부처님도 어쩌면, 어, 음, 예, 안 돼요, 그냥. 자, 어떻게 됐어요? 아무리 바짝 돌아도 아까 그 라인, 맥시멈 라인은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접시 때 이거, 이것만 알아도 바보 소리 안 듣습니다. 네, 막 여기, 막 여기 있는데, 예, 여기 있는데 뭐 어씨 접시 개꿀 막 우와! 안 돼요. 아시겠죠? 안 됩니다. 되겠는데? 어느 방향이든 어느 방향이든 어느 어느 곳이든 가는 애 일적구 맞추고 여기 코너를 바짝 태우는, 단쿠션 코너를 바짝 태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회전은 항상 맥시멈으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바짝 태워봅시다. 자, 그리고 또 해보는 거예요. 아, 좋아요. 다시 한번 많이 누운 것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 좋아요. 자, 이게 연습이 됐다. 그러면 이제 바로 실전. 실전 돌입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냥 저 노란 공 무시하고. 자, 어떻게 됐어요? 좆대. 자, 저 노란 공 위치는 무시하고 그냥 나는 코너만 태우는 거예요. 코너만. 호! 어때요? 바로 들어가죠. 이렇게 끝에 있는 것도 해보는 거예요. 끝에 있는 것도. 어떻게? 자신 있게. 자, 초크 한번 치라고 할게요. 당구장에선 초크 이렇게 가져오지 마세요. 사장님한테 뺨 맞아요. 자, 바짝 돌아야겠죠? 내가 출발이 이미 여기 원포인트가 넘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바짝 돌아야 돼요.
바짝 한번 가볼게요. 자신감 충전해야 돼, 자신감. 붐! 아우, 씨. 자, 내 공이 원 포인트 넘어갔잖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바짝 돌아야 돼, 바짝. 바짝 하나, 둘, 빵! 오이! 어떻게 됐어요? 되잖아요. 자, 이제 여러분 이런 공은 배돌이와 함께라면 두렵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공 칠 때 꿀팁은 어, 큐거리가 이렇게 멀고 큐질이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요. 가까이서 예민하게 아주 간결하게 빵. 어때요? 공짜잖아요, 공짜. 아시겠죠? 자, 어, 이 영상의 핵심은 바로 코너 돌기입니다. 코너 돌기. 자, 노란 공은 노란 공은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리세요. 연습하실 때 보내버리고, 자, 일적구만 놔놓고 위치에 따라서 저기 어? 내 공이 어, 일 쿠션이 첫 번째 쿠션을 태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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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이 연습이 되면 그 어떤 접시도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냥 앞으로 모든 접시는 거의 맞아 있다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